오늘은 접도 밀매권 조황사진 영상입니다. 가을에는 접도에서 감성돔 25cm에서 33cm 씨알이 많이 나옵니다. 참돔과 돌돔은 5월부터 늦가을까지 밀매권 갯바위에서 많이 나옵니다. 여기 사진에서 마리수 많은 사진이 있는데 이 마리수 많은 사진은 좋은 포인트를 확보하셨기 때문에 마리수 손맛을 볼 수 있었답니다. 가장 중요한 게 포인트입니다. 포인트 좋은 곳에 내리셔서 이 많은 감성돔 손맛을 보셨답니다. 참돔이든 돌돔이든 감성돔이든 바닷속에 있는 모든 고기의 손맛을 보시려면 좋은 포인트를 확보하는 게 먼저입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합니다. 초보 조사님들도 손맛을 보시려면 좋은 포인트를 확보하면 됩니다. 포인트마다 감성돔이 잘 나오는 포인트, 참돔이 잘 나온 포인트가 있고 돌돔, 농어, 광어, 우럭이 잘 나오는 포인트가 있습니다. 어느 정도 낚시 실력이 있으면 좋은 포인트를 확보하시면 많은 마리수를 잡을 수 있답니다. 이만큼 포인트가 가장 중요합니다. 감성돔, 을 50마리에서 90마리 정도를 잡는다고 가정해보세요. 이 사진 영상에서는 감성돔을 많이 잡으신 분이 한 7, 80마리 정도 잡으신 것 같아요. 이래서 포인트가 중요합니다. 포인트마다 감성돔이 잘 나오는 포인트, 참돔이 잘 나온 포인트가 있고 돌돔, 농어, 광어, 우럭이 잘 나오는 포인트가 있습니다. 어느 정도 낚시 실력이 있으면 좋은 포인트를 확보하시면 많은 마리수를 잡을 수 있답니다. 이만큼 포인트가 가장 중요합니다. 감성돔, 을 50마리에서 90마리 정도를 잡는다고 가정해보세요. 이 사진 영상에서는 감성돔을 많이 잡으신 분이 한 7, 80마리 정도 잡으신 것 같아요. 이래서 포인트가 중요합니다. 모든 낚시 조사님들께 하고 싶은 말은 첫 번째도 포인트, 두 번째도 포인트, 100번째도 포인트입니다. 낚시 실력이 어느 정도 있으시면 대박을 터뜨릴 수가 있답니다. 초보 조사님 같은 경우는 50% 이상의 손맛을 볼 수 있는 확률이 up이 됩니다. 이래서 좋은 포인트를 확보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하셔도 무료입니다.